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 겜상이몽 인사드립니다. 아, 오늘은 시나리오 매우 어려움 윈디고 공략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여기는 어, 다른 보스, 그 준보스들에 비해서 조금 쉬운 편에 속해요. 어, 조합은 어, 루디, 탱커 루디, 그리고 세레나, 그리고 전설 클레어, 샤이 이렇게 데리고 가겠습니다. 어, 조금 더 안정적으로 가실 분들은 어, 전설 클레어 대신에 어, 디버프 공격력 감소나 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캐릭터를 가지고 가셔도 되는데, 어, 이 윈디고가 쉴드를 꽤 자주 사용하는 편이라 어, 저는 전설 클레어를 넣고 어, 거의 반자동으로 어, 클리어를 하였습니다. 전설 클레어를 넣게 될 경우에 이 한 마리만으로도 클리어 시간을 절반 이상 단축할 수 있고요. 대신 어, 완전 자동이 되진 않아요. 어, 칠십구 퍼센트 그리고 삼십구 퍼센트대 윈디고가 어, 변형 패턴을 쓰는데요. 그 장판만 피해 주시면은 어, 무난하게 자동으로 클리어가 됩니다. 자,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자, 들어가셔서 어, 링크까지 발동을 하시고 구석적으로 벽에 꼭 붙어갖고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 자리에서 이제 계속 어, 오토를 할 건데요. 자, 링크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는 어, 죽지 않습니다. 칠십구 퍼센트까지 어, 이 상태로 자동으로 딜을 할 겁니다. 조금 빨리 진행을 해 볼게요. 자, 팔십 퍼센트가 됐죠? 이제 칠십구 퍼센트가 되면은, 어, 끌어당김 스킬과 동시에 바닥에 이제, 어, 폭풍의 구름이라는 스킬을 쓰는데 이 스킬을 빼주시고, 어, 다시 자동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. 위치는 아까와 같은 자리로 가주시면 되고요. 자, 이제 또 빠르게 감아 보겠습니다.
자, 이제 사십 퍼센트가 됐죠? 이제 삼십구 퍼센트가 되면은 또 끌어당김 스킬 외에 폭풍의 부름을 쓸 거기 때문에, 어, 대처를 해주시면 됩니다. 피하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. 다시 이 패턴이 끝나면은 같은 자리로 이동을 해서 자동으로 클리어를 해주시면 됩니다. 어, 이 루디 말고도, 어, 탱으로 아델을 넣으셔도 되고요. 어, 뭐 여러가지로 조합 및 덱은 <clears throat> 본인에 맞게끔 설정을 하시면 되는데요. 보통, 어, 엔진 덱이라고 하는 덱을 사용하시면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실 겁니다. 자, 이제 또 빨리 돌려볼게요. 자, 이렇게 클리어를 했고요. 어려움 윈드고까지는 이제 뺑뺑이가 어느 정도 먹혔는데, 매우 어려움부터는, 어, 자꾸 리셋이 되고 패턴이 꼬이는 바람에 이게 더 효율적일 것 같아서 이렇게 공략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내일은, 아니 다음 영상은 셰인 마지막 십이 장 보스 셰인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It's not a game, it's a rage thing.